삼월입니다. 어휴, 삼월이 되었어요, 여러분. 벌써 또. 저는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오픈을 하러 갑니다. 어제 마감을 했으니까 오늘 또 오픈하니까 가방이 필요가 없잖아요. 집에서 뭐 컴퓨터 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가방을 두고 퇴근했거든요. 요렇게 가면 돼요. 오늘은 요 카메라까지 챙겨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늦어가지고요. 차 가져갈 거예요. 오늘 매출이 잘 나오길 바라는 기념으로 금금금. 룸메. <laughs> 아니 여러분, 제가 아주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일이 생겼어요. 제가 그냥 매장에서 너무 할 일이 없길래 <laughs> 잘가 안녕. 매장에서 너무 할 일이 없기도 하고 매장 인스타그램을 조금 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 노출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은 인스타가 그냥 사진 이런 거보다는 동영상을 좀 많이 띄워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미 늦었죠. 아무튼 그래서 나도 해볼까 해가지고 어차피 슬러시를 말아야 하는 김에 그걸 찍었어요. 잠깐, 여기 속도 어린이 보호구역이거든요. 어린이 좀 보호하고 얘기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했어요. 근데 그 영상도 막 그 예전부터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미루다가 딱 해가지고 딱 만들어서 그거를 매장 인스타에 올리고, 그리고 아, 유튜브에도 올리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유튜브 쇼츠로도 올렸어요. 두 개를 올렸는데 오, 평소보다 좀 조회수가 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거의 뭐 <clears throat> 요즘은 십 일에 한 번이지만 종종 영상을 올리는 사람으로서 저의 그 조회수 추이를 알잖아요. 그래서 오, 이거 그래도 좀 몇만 나오겠는데? 까지 예상은 했어. 유튜브 쇼츠는 처음에 별로 그냥, 그냥 그랬어요. 그래도 잘 나오, 나오는 편이지만 오히려 인스타가 더 잘 나오더라고요. 인스타 계정이 훨씬 더 소규모라고 해야 되나? 가게 계정이고 해가지고 별로 막 그런 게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지. 그러다가 한 이틀 차에 이, 삼 일 차? 그때부터 팔로워가 늘기 시작하는 거예요. 릴스를 보고 팔로워를 하기 시작했대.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제가 하던 릴스가 중간에 터지면 아, 요대로 하면 되겠구나 이게 있는데 처음 그냥 올린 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제가 진짜 생각이 좀 멍해진 거예요. 다음은 어떻게 하면 좋지? 갑자기 십만이 됐어요. <laughs> 인스타 릴스가 먼저. 근데 이게 진짜 알고리즘이 무서운 게 알고리즘을 한번 타고 나니까 계속 추천이 되나 봐요. 느는 게 속도가 와, 너무 다르더라고. 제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속도였어요. 유튜브를 지금 거의 한 사, 오 년을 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도 입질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댓글이 달리기 시작을 해. 조회수가 막 확 올라. 십만 딱 찍고 나서 와, 대박이다 이랬는데 그날 <laughs> 계속 보고 있었어요.
추가로 사십만 회가 나오면서 오십만을 찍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구십만, 오늘 아침에 보니까 구십만 됐고, 릴스나 쇼츠나 한 십만 정도 됐을 때는 매장에 막 그런 매출에 대한 그런 큰 변화가 없더라고요. 반영이 안 되니까. 왜냐면 저는 이거를, 이 영상을 띄우고자 만든 것이 아니라 매장을 띄우고자 만든 것이었기 때문에 그게 좀 중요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좀 반응이 없어서 홍보했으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제 십만을 기점으로 해서 서서히 이제 팔로워도 있고 이런 입질이 오기 시작하면서 슬러시의 매출은 어제부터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릴스로는 십오만 뷰였고요. 그리고 유튜브로는 오십만이 넘어서 칠십만 막 이럴 때쯤이었어요. 그제서야 이제 사람들이 슬러시를 먹으러 오더라고요. 이거 너무 지금 흥미로워요. 지금 흥미롭게 보고 있어. 슬러시가 증가하는 추이를 지금 매일매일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오늘 공휴일이고 슬러시가 팍팍 나가겠구나 싶었더랬죠. 그랬는데 말입니다. 오늘 날씨가 영하 오 도예요. 지금. 최저는 영하 칠 도예요. 이런 날 누가 슬러시를 먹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하늘이 지금 나를 제일 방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유튜브와 인스타가 나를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으휴. 그리고 댓글들도 지금 너무 재밌어요. 지금 신규 유입자들, 유입자라기보다 그 쇼츠를 보신 분들이 댓글을 남기는데 저는 다 초면이시잖아요. 맨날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토닥거리다가 막 진짜 마음에 안 드는 댓글들도 많고. 근데 솔직히 예전에는 그런 게 너무 하나하나 스트레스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넘기는데 몇몇이 조금 거슬리는 게. 아무튼 그랬는데 어제 굉장히 웃긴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 담배 끊으세요. <laughs> 노담입니다. 아, 약간 목에 계속 가래가 껴요. 감기의 후유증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감기를 심하게 앓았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유튜브가 터지기 전에 그 주문이 마감이 됐어요. 공휴일이 껴가지고 일찍 마감이 돼가지고 슬러시 와인을 추가 주문을 안 했는데 큰일 났어. 그래가지고 내일은 아는 집에 또 빌리러 가야 합니다. <clears throat> 도착입니다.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서 잘하면 잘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뱅쇼나 이런 걸 따로 살 수도 있.
지금 뱅쇼는 끝났고요. 지금 와인 슬러시 하고 있는데 슬러시가 아직 덜 얼어가지고
알코올 없는 걸로 있는 게 있긴 있어.
지금 저희 무알코올 제품이
언니 거기 와인바에 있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혹시 non-alcohol 따로 섹션이 있나요? Non-alcohol.
삼월이라서 새로운 와인이 다시 프로모션에 들어갔거든요. 진짜 시간 빠르지 않아요? 제가 새로운 게 이제 행사 들어가요 하면서 막 설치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또 설치해야 돼. 저번 달에 제가 여기 뒤에 배경이랑 이거랑 합성해가지고 새로 뽑았던 거 기억하시나요? 저희 직원분이 알려주지 않았는데 오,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서 뽑아놨어요. 나 감동이야 진짜. 저는 본사에서 이번에 이렇게 이미지를 주신 줄 알았어요. 그렇다면 내 브이로그를 감시하고 있다는 건가? 해가지고 살짝 쫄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나의 착각이었다. 릴스 찍은 흔적. 삼각대도 아예 갖다 놨어요. 아휴, 힘들어라. 지금 슬러시를 먹기 위해 공오년생, 발음이 안 나오냐. 공오년생 우리 스무 살 친구들이 몰려오고 있는데요. 그래봤자 두 명 오긴 했지만 방금 어떤 분이 너무 이쁘게 담아가신 거예요. 이거 봐봐, 대박이죠? 그래서 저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되냐고 <laughs> 사진 찍었어. 너무 예뻐.
와인 슬러시.
한 잔 드려요? 신분증 검사 한번 할게요.
와인 슬러시는 도수가 몇, 몇 도 정도?
십일 도짜리로 만드는데 좀 희석이 들어가서 팔 도 정도 되긴 하실 거예요. 은근히 취해요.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결제 되셨고요. 원하시는 맛으로 직접 뽑아 드시면 돼요. 한 잔이요? 이천 원입니다.
어떤 맛이 더 인기 많아요?
반반으로 많이 가져가세요. 네.
반반.
아, 반반을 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직접 하시는 거여가지고 앞에 컵 있거든요.
아.
셀프로 내려 드시면 돼요. 아니 근데 나 지금 약간 좆된 거 같은데. <laughs> 와인이 없어요. 내일 빌리러 가기로 했는데 오늘 가게 나밖에 없어서 못 가는데. 어떡해. 이걸로 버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니. 이게 마지막 화이트 슬러시예요. 이제 세 시도 안 됐는데. 레드는 조금 여유가 있거든요. 오늘은 레드가 맛있다고 해야겠다. 저 이제 녹음할 거예요. 제가 뭘 갖고 다니냐면요, 요즘 짜잔! 녹음기를 들고 다닙니다. 제가 장비가 참 많네요. 생각해보니까. 꼭꼭 녹음해볼게요. 바이. 부끄러우니까. 닭꼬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는 와인, 요놈입니다.
지금 조금 늦긴 했는데 점심 겸 저녁 겸 첫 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찌개 시켰어요. 그리고 환승연애가 올려왔더라고요. 이거 보면서 후딱 먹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슬러시는 잘 버텨주고 있어요. 피 같은 슬러시를. 아니, 저 어제 립밤 같은 걸 하나도 안 가져온 거예요. 근데 너무 건조한 거지? 입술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고. 그래서 어디가 배송이 바로 될까 생각해보니 비마트더라고요. 비마트에서 샀어요. 요거 데이지크 워터 블러 틴트인데 하나도 안 촉촉해요. 이것도 촉촉하게 발린다 하시는데 금방 날아가서 오히려 뽀송해. 색은 마음에 듭니다. 이름만 보고 산 것 치고. 아, 오늘 슬러시 기계 청소해야 돼요. 아. 끝! 내일 아침을 위해 미리 슬러시를 말아놓고 갑니다. 제가 그 쇼츠에서 병을 따잖아요. 그게 원래 메인은 아니고 재고가 없어서 대체품이었거든요. 근데 좀 있어 보여가지고 그걸로 찍게 된 건데 제 손목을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원래는 이런 팩을 씁니다. 어, 오늘 아현동에 어, 주류샵 하시는 또 구독자님 겸 이제 뭐 동종업계 사장님이 오늘 놀러 오셔가지고 이거 저 주고 가셨어요. 옥수수 막걸리. 이거 저희도 한번 들어왔던 건데 관리가 힘들어가지고 한번 팔고 말았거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주유소입니다. <laughs> 기름이 없어서 주유를 해야 돼요. 근데 나 처음 해봐.
주유를 하시려면 정전기 버튼을 터치하시고 계속 버튼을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유, 원하시는 결제 수단, 원하시는 금액을 선택, 마그네틱 리더기의 보너스 카드를 읽혀주세요. 노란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주유구 뚜껑을 닫아주세요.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저의 도움을 주신 분입니다. 여자친구 어딨는데? 어딨냐? <laughs> 와인 공수 끝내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사람들이 안 사먹네. <laughs> 감자탕. 하프를 찾았나봐.
그냥
맛있게 먹어. 내가 사는 거야.
뭐, 아, 얼, 얼마 만에 얻어먹어보는 거냐?
운전만 해줬는데.
응?
어, 택배 내가 다 나르고, 짐 내가 다 나르고, 게임하느라 정신 팔려가지고.
아니, 네가 늦게 와가지고 내가 그랬다니까. 원래 진짜 좀 억울합니다.
우리 집 앞이 더 맛있다.
응?
우리 집 앞이 더 맛있어. 김치 맛있어.
어때요? 이거?
김맛이야.
<laughs>
우유크림 도넛 오리지널. 뜨아.
커피 맛있다.
어, 맛있어? 음, 맛있다. 아니야, 은근 촉촉할걸? 음.
촉촉해? 음, 맛있다.
에잉?
네 개?
<laughs>
술 안 먹어?
안녕하세요. 한 잔이요? 네, 이천 원입니다. 신분증 검사도 한 번만 할게요. 네, 준비됐고요. 앞쪽에 컵이랑 있거든요. 네. 원하시는 맛으로 직접 내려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어, 봉투 백 원인데 드릴까요?
네.
카드 앞쪽에 대주세요. 지금 번호 눌러주세요.
스톤베이 소비뇽 블랑은
칠링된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한 잔 드릴까요? 이천 원.
한 잔 아니면 두 잔? 아, 두 잔으로.
두 잔이요? 두 잔이요? 같이 결제하세요? 네. 원하시는 맛으로 직접 내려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몇 잔 드려요?
두 잔.
두 잔이요? 신분증 검사로 좀 할게요. 해 바뀌니까 귀신같이 안 하지 않아요? 신분증 검사?
네.
그래서 <laughs> 원하시는 맛으로 직접 내려주세요.
그 와인 슬러시.
한 잔, 한 잔만요. 이천 원이고요. 신분증 검사 한 번만 할게요. 원하시는 맛으로 직접 내려주시면 됩니다. 화이트, 뭐 화이트를 먼저 해야겠다. 제가 오늘 두 박스를 빌려왔는데 지금 한 박스가 다 나갔어요. 손님 다섯 명을 돌려보내고 말았어요. 지금 슬러시가 없어가지고 한 잔밖에 안 나오는데 다섯 잔 먹고 싶은가 봐요. 어떡해, 진짜 속도를 못 따라가. 나 진짜 기계를 하나 더 사야 되나? 그럼 또 마이너스인데. 많이 얼었죠? 지금 만들면 퍼가시고 만들면 퍼가시고 해가지고 거의 계속 넣고 있어. 계속 리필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얼리고 있어요. 조금 조금씩 해야 빨리 얼거든요. 너무 힘들다. 하...
세 개랑 슬러시 하나 해주세요.
네. 얘는 비닐봉투 백 원인데 넣어드릴까요?
네, 넣어주세요.
하자. 슬러시는 원하시는 맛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와인 슬러시 저 반반 해 먹을 건데 네,
네, 한 잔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하, 전쟁 같았습니다. 오늘 화이트 청, 아니, 레드 청소하는 날이라서 레드 일찍이 마감했고요. 그리고 화이트도 그냥 마감해버렸어요. 다 녹여버렸어요. 그래서 이거 하는 동안 지금 한 열 잔 정도 못 판 것 같아요. 손님들이 계속 슬러시만 찾네. 이제 진짜 재고 많이 쌓아두고 많이 많이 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몇 잔을 팔았는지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평소에는 지금 저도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마지막 이거 터지기 전에 일곱 잔, 하루에 일곱 잔을 팔았었어요. 그래서 알고리즘의 수혜를 받고 터졌을 때 몇 잔이나 팔았을까요? 참고로 이건 어제입니다. 어제 이십사. 어제도 진짜 많이 팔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슉! 짜자잔! <laughs> 제가 팔월에 한창 더울 때 요만큼 팔았거든요. 주말에. 여름이 왔습니다.